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? 맑은 하늘처럼 우리도 정말 좋았었지. 서툴지만 노력하는 너의 모습에 난 늘 감동했었어. 그런데 너 요즘 뭐야? 틈만 나면 게임.
형, PC방 가요.
좋지, 좋지!
틈만 나면 술.
형, 술 마시러 가요.
좋아, 좋아!
짠.
짠!
우리 이제 그만하자.
내가 미안해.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그랬어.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 번만 알려줄 수 없을까?
가르쳐주면 잘 할 수 있겠어? 자, 첫 번째로 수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팁을 가르쳐줄게. 수업을 열심히 듣는 건 당연하겠지? 거기에 녹음을 더한다면 더 좋을 거야. 매 수업을 녹음하고 그날 수업은 그날 정리한다면 시험 기간에 밤샐 필요 없이 머리에 쏙쏙 들어와 있을 거야. 교수님 말씀을 놓칠 걱정도 안 해도 된다고? 두 번째로 강의 계획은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줄게. 잠이 많은 넌 1교시에 매일 졸았었지? 그럴 바엔 오후 수업을 선택해서 더 능률적으로 수업을 듣는 게 좋을 거야. 수강 신청 시에 강의 계획서도 꼭 참고해. 패스 언패스 금락 과목, 영어로 수업하는 영어 강의, 실험과 같은 실습 과목은 절대평가로 높은 성적을 얻기 더 쉬울 거야. 마지막으로 선배들에게 듣는 조언도 잊지 마.
형, 생화학 수업 어때요?
아, 별론데.
그럼 고분자 수업은 어때요?
아, 그것도 좀 별론데.
뭘 들으란 거야?
마지막으로 공부 방법에 대해 가르쳐 줄게. 우리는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기억을 해. 첫 번째로는 감각 기억. 우리가 보고, 듣고, 느끼는 과정을 통해 들어오는 기억들이야. 두 번째로는 단기 기억. 우리에게 들어온 정보를 조직하는 일시적인 단계야. 세 번째로는 장기 기억. 단기 기억을 지나 정보가 저장이 완료가 된 단계야. 그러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어떻게 저장할 수 있을까? 대표적으로 시연 전략과 부호화 전략이 있어. 시연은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야. 계속 말하고 계속 적는 방법이지. 반대로 부호화는 그저 반복하기보다는 더 이해하기 쉽게, 그리고 기억하기 쉽게 바꾸어서 기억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. 표나 마인드맵을 그리거나 음을 만들어 외우는 방법들이 있어.
태정태세 문단세 예선여중이명서.
잘 할 수 있겠어?
응, 나 진짜 열심히 해볼게. 나 공부하고 올게.
사실 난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. 나와 평생 함께할 친구 공부는 방법보다는 나의 의지에 달려있다는 것을. 어쩌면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면서 모르는 척하고 있는 건 아닐까?